반갑습니다. 7월 11일 목요일 키울 인사 올리겠습니다. 네, 오늘 10개체의 심상품을 준비해 봤습니다. 자, 명명품이 7개체, 무명품이 3개체입니다. 자, 1번 신문부터 2번 아가씨, 3번 삼홍, 4번 송정, 5번 정일품, 6번 송정, 7번 정담, 8번 극강 서반중투, 9번 10번 엽성 황중투, 이렇게 전체 10개체를 소개 올립니다. 자, 구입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문자 혹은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잘 살펴보시고 또 편한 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일찍이 사천왕 등과 함께 일본 난계에도 널리 알려져 찬사를 받았던 우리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의 하나로 많은 애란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또 중투호의 대표 주자로서 충분히 검증받은 난초이죠. 본등재 상품 아주 건강하고 발색이 예쁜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로 힘있게 지금 엽성들이 쭉쭉 뻗어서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상태에 신화도 아주 탐스럽게 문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길이는 15에 0.85, 신화 4cm 나오고 있네요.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신문입니다. 네, 신문 전진 2촉의 일신화 개체, 뿌리 가닥수가 많고 아주 건강합니다. 자, 신화 쪽에도 뿌리 내에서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뿌리로 전체적으로 아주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유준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우리 난초로 한국 춘란 중투호를 대표하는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아가씨입니다. 자, 본등재 상품 중간 2번 3번 축입니다. 네, 1.5촉 개체입니다. 자, 입장수 3입장과 한 입장 가서 1.5촉 개체로 뿌리 전체 건강한 세 가닥에 자마가 앞뒤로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아가씨 특유의 입변으로서의 자, 엽성도 좋고 종자 개념에서 추천드리는 아가씨 9.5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1.5촉 개체 자마 앞뒤로 잘 달려가고 있는 아가씨입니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중간 1.5촉 개체로 자, 뿌리 이렇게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 두 가닥, 그리고 또 약간 짧은 뿌리 한 가닥, 이렇게 전체 세 가닥입니다.
자, 지금 2번, 3번 촉인데 2번 쪽에도 자마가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하나 달려가고 3번 쪽에 더 크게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앞뒤로 자마가 하나씩 달려가고 있는 아가씨. 네. 자, 1.5촉 개체입니다. 뿌리 상태, 네. 건강한 뿌리도 생장점이 이렇게 긴 뿌리도 살아있어서 이렇게 돌이 잘 붙어있죠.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홍화 삼홍입니다. 자, 맑은 홍색이 합판 전체를 곱게 물들이는 홍화에 있어서의 명화이죠. 꽃도 꽃이지만은 이렇게 엽에 있어서도 홍화 서반이 입장이 아주 멋있게 잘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자, 여기 흑반점이 하나 있고요. 자, 전진촉 그리고 입장수가 6장입니다. 부채살처럼 쫙 퍼진 상태에서 아주 멋지게 홍화서반이 잘 들어와 있는 개체. 자, 삼홍, 네. 전진 2촉입니다. 19.5에 0.7, 7.5에 전진은 이 폭이 1cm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삼홍입니다. 네, 삼홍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전진 2촉 개체로 벌브가 탱글하고, 자, 전진 쪽도 지금 목대가 아주 굵은 상태에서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전체 뿌리 가닥수 여러 가닥으로 네, 상태 양호합니다. 자, 삼홍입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고창산지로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한 개체. 한국 춘란 중투호의 역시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애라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 자, 송정은 무엇보다도 그 이름만큼이나 네, 아주 강직한 남성적이고 파워풀한 난초입니다. 자, 지금 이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입장수 4장이고요. 자, 전진촉입니다. 전진. 네. 그리고 이 신화, 그래서 신화 포함 전진 2촉 되겠습니다. 뿌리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아쉽다는 것은 이제 이 신화가 좀 밑달려 있어요. 그래서 지금보다도 이제 가을 지나고 나서 좀 더 컸을 때 분촉에서 다시 또 신화를 받아보면 촉수도 늘리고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길이는 13에 0.7, 전진 6에 0.8이 나오네요. 자, 송정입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신화 포함 전진 2쪽 개체 뿌리 및 벌브 보겠습니다.
자, 일단 뿌리 가닥수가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로 건강합니다. 벌브 상태도 탱글하니 아주 좋고요. 자, 신화촉이 이렇게 좀 밑구리 밑달렸어요. 자, 신화촉이 밑달려서 좀 더 커서 속잎장이 좀 더 벌어지면 가을 지나서 그때 이렇게 분주를 해서 키우시면 좋을 듯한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신화에도 지금 뿌리가 다 뻗어 있기 때문에 또 무늬가 잘 들어와 있고요. 자, 전진 1촉에 1신화인데 신화가 이렇게 좀 밑구리 쳤습니다. 자, 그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자, 뿌리 상태랑은 좋습니다. 네, 전진 1촉에 신화 포함, 그러니까 전진 2촉 개체 송정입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호피반 정일품입니다. 경남 고성산지로 김송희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단절반과 대절반의 호피반이 아주 황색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개체. 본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2촉 개체입니다. 모촉의 입장수가 7장입니다. 7장에 이렇게 또 이 황호피반이 잘 들어있고, 전진촉은 입장수가 6장이네요. 입장이 훨씬 더 넓어진 상태에서 호피반 무늬가 이렇게 황호피반으로 아주 멋지게 대절반 호피반으로 잘 드러나왔습니다. 자, 아주 멋진 정일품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는 11에 0.85, 8에 이 폭이 1cm 나오고 있습니다. 전진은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정일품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많고 건강하고 목대도 굵고 뿌리 및 벌브 상태가 아주 좋은 개체, 무늬 발색도 예쁜 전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인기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본등재 상품 상태 깔끔한 중간 1촉 개체로 길이 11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2번 촉입니다. 2번 촉. 네. 자, 벌브 상태 깔끔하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2번 촉. 네. 자, 무늬 발색도 예쁩니다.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네, 중간 1촉 개체로 벌브 상태 깔끔하고 탱글하고 자마도 이렇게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또 긴 뿌리와 함께 다섯 가닥 건강합니다. 송정 1촉입니다. 네. 자, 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주금소심 정답입니다. 자, 본 등재 상품은 전진 2척으로 전반적으로 네. 자, 여기 이렇게 흑점이 살짝 있지만 전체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모촉은 12.5에 0.8, 전진은 6.5에 0.9가 나오고 뿌리 및 벌브 건강한 상태. 자, 정담, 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정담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상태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한 주금소심 정담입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전북산지로 입변성에 보시다시피 중배부는 입변성의 단단한 후육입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극항발색으로 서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있는 개체예요. 종자성이 아주 좋은, 네, 극항 서반중투. 자, 중간 세척 개체입니다. 무늬 발색 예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또 벌브 상태, 뿌리 상태도 좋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색감도 아주 예쁘고 엽성도 단단한 후육에 좋은, 네, 극항서반중투 중간 세척 개체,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극항서반중투, 네, 중간 세척 개체. 자, 뿌리 상태 여러 가닥으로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 그리고 벌브 상태도 탱글하고 앞뒤쪽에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는, 네, 아주 우수 종자 극항서방중투, 네, 2, 3, 4번 개체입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아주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녹황의 색대비가 좋은 엽성 황중투, 네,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자, 보시다시피 엽육이 굉장히 단단하고 두툼한 엽성입니다. 또 녹황의 색대비도 좋고요. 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엽성 황중투, 네. 길이는 9.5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목대가 굵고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는 건강한, 네, 다섯 가닥으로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네. 전진 1쪽 개체로 무늬 발색이 예쁜 엽성 황중투 개체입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엽성 황중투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입니다. 자, 말 그대로 엽성이 빠당빠당하게 힘있는, 네, 그러면서 우아한 중수엽과 고엽으로서 성깔 있는, 네, 엽성입니다. 색감도 아주 멋지고요. 독항의 색대비가 좋습니다. 엽육이 이렇게 바닥바닥 힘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길이는 16에 0.75, 0.8 나오고 있네요. 자, 신화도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엽성 황중투 전진 1촉의 1신화 개체입니다. 자, 뿌리가 한 8가닥 건강하고요. 지금 이게 처음에 저도 신화로 봤다가 꽃대로 봤다가 조금 헷갈리긴 했는데, 워낙 지금 단단하고 꽃대는 좀 만져보면 부들부들하는데 얘는 굉장히 단단합니다. 그리고 이 끝에 또 색이 들어와 있고, 또 이 보니까 뿌리가 지금 내렸어요. 네, 한 가닥 지금 이 생장점 있는 뿌리가 지금 이 신화 뿌리입니다. 물론 간혹 가다가 꽃대도 뿌리를 내리는 경우가 있지만은 신화는 확실히 뿌리가 더 내리죠. 네. 자, 우선 저는 신화로 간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전진 1촉의 1신화, 네, 엽성 황중투 개체입니다. 네, 장마비의 영향으로 비교적 좀 서늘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네요. 비도 그치고. 자, 우체 택배로 잘 포장해서 화분채 발송토록 합니다. 네. 관심 주셔서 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